당신과 수원의 새로운 자부심이 될 거대한 변화. 수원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가 초대형 주거타운의 시작을 알립니다.
안녕하십니까? 수원 금호리첸시아 퍼스티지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B타입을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. 총 513세대 중 229세대를 분양 중에 있으며 타워형 구조로 풍부한 일조권을 자랑합니다. Urban and chic 스타일의 젊은 세대 및 한자녀 부부들을 위한 84B타입은 침실 3개와 욕실 2개, 거실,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현관을 보시면 한쪽 면에 길게 신발장을 마련해드렸으며 하부 공간을 이격시켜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으며 전신 거울 도어가 시공되어 외출 시 옷 매무새를 확인할 수 있도록 편의를 더했습니다. 특히 미세먼지 및 코로나19의 실내 유입을 차단하는 에어브러쉬 및 에어샤워기가 무상으로 제공되어 코로나 방역 효과는 물론 더욱 쾌적한 실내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편의를 더했습니다. 일괄 소등 스위치로 외출 시 터치 한 번으로 집안의 조명, 소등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안방은 3.4m, 3.8m의 크기이며 고급 파우더룸이 마련되어져 있고 드레스룸 안쪽에는 시스템 선반을 설치해드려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. 침실 1 욕실에는 세면대와 샤워부스 비데가 설치되며 바닥 난방을 시공해드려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해보실 수 있습니다. 침실 3의 크기는 2.7m, 4.06m의 크기로 붙박이장이 제공되며 강마루 벽지는 친환경 실크 벽지로 쾌적한 실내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침실 2의 크기는 2.7m, 3.0m의 크기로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앞서 보셨던 침실 3과 통합하여 넓은 공간 확보 시 주거 공간은 물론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 등 복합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며 각각의 침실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상 선택이 가능합니다. 기역자형 주방 LDK 구조이며 주방 팬트리 시공으로 가사동선이 편리합니다. 주방 벽면 및 상판은 세라믹 타일로 마감되어 깔끔하고 세련되며 기본으로 제공되는 비스포크 냉장 냉동고 및 김치 냉장고, 그리고 식기세척기, 인덕션 2개 및 가스 1개 사양인 하이브리드 쿡탑 모두를 무상으로 제공되어 주방 생활의 편리함을 더욱 높이고 고객님의 부담을 낮췄습니다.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는 물론 시스템 선반까지 제공해드립니다.
여유로운 라운지 공간인 거실입니다. 거실 폭은 4.2m로 넉넉한 시청각 거리를 확보하고 있으며 기본 청정고 2.3m에 10cm 더 들어간 우물천장을 시공하여 와이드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. 창호는 22mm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단열과 방음 효과뿐만 아니라 전체 LED 등을 시공하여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아트 월 타일이 시공되며 10인치 홈네트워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안전하고 스마트한 생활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